이리 와. 오늘 반달이 따라가나? 야, 오늘 반달이 우짠일로 따라갈라 하노. 이리 와. 이리 빨리 와. <laughs> 반달이 다시 돌아가. 가보자. 이리 와. 이리 와. 저렁이 통과. 얼룩이. 얼룩이 통과. 이야, 반달이도 산책할 줄 아네. 이야. <laughs> 가보자. 오늘은 반달이도 산책하네. 그래, 니 살 좀 빼야 돼. 하긴 요즘 살이 없다, 니도. 잘 뛰네. 반달이도 잘 따라 뛰네. 반달아, 이거 잘 따라오네. 근데 다른 데 가면 안 돼. 엄마하고 얼룩이 삼촌 딱 옆에 있어야 돼. 이거 잊어버리면 니 못 찾아와. 산책 다닐 때는 조용히 해서 그래 다니는 거야. 그렇게 시끄러우면 안 돼. 응? 야, 너도 애들 데리고 오니까 좀 조용히 다니네. 반달아, 이리 와봐. 아루.
아루야. 아루 삼촌 저 위에 있네. 아루야, 니 혼자 와 있어? 이리 와, 내려와. 내려와, 이리. 음. 아루야, 이봐라, 반달이도 왔다. 근데 엄청 시끄럽다, 이놈. 응? 아루 삼촌한테 가서 인사하고 와. 응, 가서 인사하고 와. 반가워요 하고 와. 재롱아, 산책까지 와 그러고 있노. 아이고, 재롱아, 재롱아. 반달이 뒤떨어지면 안 돼. 빨리 와. 이리 와. 반달이 데리고 와. 따라오네. 아이고, 얼룩이게도 반달이 오는지 안 오는지 뒤돌아보고 이러네. 가자. 이리 와, 가네. 반달이 가네. 가자. 반달이는 좀 더 연습해야 되겠다. 그죠? 보고 다니고 못 다니겠다고 주전자 피나. 응? 그래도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하면 늘 거야. 그지? 반달 그렇지? 응? 오늘 잘했어. 그 정도 했으면 잘했어. 일단 길 안 잊어버리고 따라다니는 것만 해도 잘했어. 얼룩이 삼촌 가네. 가자. 반달이 얼룩이 삼촌 따라가.
어이구, 반달이 잘했어. 얼룩이도 데려온다고 고생했어. 빨리 와. 아이, 반달이 잘 따라오네. 그래, 여기까지 오면 이제 너가 잘 찾아오니 괜찮아. 음, 얼룩이 고생했어. 음, 하루는 안 들어올 거야. 더 놀다 올 거야. 응? 롱아, 가자. 우리 반달이가 조금 느려도 잘 따라오네. 아이고, 잘한다. 그래, 가자. 재롱이 앞장서고, 얼룩이 앞장서고, 반달이 뒤따라가고. 아루는 왜 빨리 안 따라오나? 할머니 산책 갔다 왔어요.
더웠나?
놀다 왔어요. <laughs> 야, 반달이 이제 갔다 오더만 물부터, 물부터 먼저 먹네.
진짜.